딸이 엄마 아빠 결혼 기념일 선물로 초음파 마사지기를 사주었습니다. 해외에서 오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상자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종이가 먼저 들어있고 설명서 들어있고 마사지기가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충전 어답터, 마사지기, 다음에 젤이 들어있습니다. 이 젤은 계속 구입을 해야 됩니다. 이 젤을 바르고 해야지 피부에 손상이 가지 않습니다. 젤을 꼭 발라줘야 됩니다. 음, 예, 뒷목도 뻣뻣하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해서 꼭 저희에게 필요한 물건입니다. 남편도 정기적으로 통증 주사를 맞고 버티고 있고, 저도 거의 이십 년 동안 통증 주사를 맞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초음파 마사지를 하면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설명서는 이렇게 영어로 돼 있어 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이것은 쿠팡에서 구입을 했는데요. 해외에 통관번호가 있어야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꽂으면은 어, 여기에 이렇게 불이, 불이 들어옵니다. 파란불이, 파란불이 들어오고요. 여기는 이제 오프 상태거든요. 오프, 오프 상태인데요. 여기를 이제 올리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이쪽에는 타임, 타임 오 분, 십 분, 십오 분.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은 엘, 엠, 에이치 있는 거 보니까 강도를 조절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오 분으로 숫자를 하니까 지금 여기에 전기가 막 오거든요. 찌리릭 찌리릭. 그래서 이제 젤을 바르고 이거를 이제 아픈 곳에 젤을 바르고 문질러 주면 되겠습니다. 음, 무선이 아니고 이거를 연결한 채로 아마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정말 필요한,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이었는데 정말 잘 산 것 같습니다.